블루스톰에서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가 이제 7시에 위치해 있고요. 도재욱 팀의 대장이지 오늘 1세트 블루스톰에 출격했습니다. 이에 맞서는 주황색 테란 임진묵 선수입니다.
음.
김승현 팀의 테란.
네, 힘싸움 구도로 가면은 절대 못 이길 것 같이 엄청난 화력을 뽐내는 것이 도재욱 선수이기 때문에 뭔가 기습적인 임진묵 선수의 어떤 특성을 살린 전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또 생각도 좀 듭니다.
네. 그렇죠. 도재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물량 위주 싸움을 좀 즐겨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어요.
네,
예.
힘싸움 잘하죠.
예, 탄탄하게 그 중후반 운영을 잘 헤쳐나가는 도재욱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 혹시 블루스톰에서는 테란이 앞마당 이후에 추가 가스 확장을 어떤 식으로 가져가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29년 만에 첫 직관 오셨다고요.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예, 글자가 작아서 지금 한눈에 확 안 들어오는데요.
아, 이게
예, 지금 여기서 수술했는데, 아이고, 예, 예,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음, 네.
힘내시고요. 네. 자, 다음에 예, 또 오셔서 좀 힘이 돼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적당히 재밌게 오늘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뭐 임진묵 선수가 타이밍을 잡는다거나 혹은 뭐 바카닉이라든가 혹은 그 경기 시작 전에 이제 그 팬분들의 채팅을 보면은요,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임진묵 선수가 BBS를 하는데 임성춘을 걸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아,
예, 제
네.
예.
소유권자도 아니고 왜 저를 거시는지
네.
그래요.
참 이해가 안 가는.
왜냐면 이게 또 이제 다방 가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는 네,
예, 가족이 아니면 걸지 않죠.
예.
예.
가족이기 때문에 마음껏 거는 겁니다.
그렇죠.
네.
함께 가는 겁니다. 시청자분들과 저희는 함께 가는 거예요.
예, 과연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 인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마음껏 걸어주십시오.
네.
그렇죠.
별로 의미 없는 그 내기였다라는 거죠. 예, 아무래도. 자, 네.
오늘 예, 지금 게이트 좀 가스 준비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 도재욱 선수가 좀 워낙에 좀 최근에 폼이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AS의 이 팀 배틀 내에서 이제 이번 경기만 잡아내게 되면은 최종전에서 김택용 팀을 만날 수가 있어요. 충분히 해볼 만한 싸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이제 팀플레이에서 워낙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 개성이 뚜렷한 이런 팀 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얼마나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당장은 이제 도재욱 팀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네.
예, 도재욱 선수 팀을 뛰어넘고 또 강한 실력을 갖고 있는 두 팀을 이기던 지던 간에 또 만나야 되겠죠.
그렇죠. 자, barracks 이후에 지금 팩토리가 지금 올라가는 상황이고 어떤 준비를 좀 해왔을지 정찰 일꾼 지금 센터 쪽으로 좀 나가고 있습니다.
네.
뭘 할지 모르는 선수거든요. 전략적인 플레이를 상당히 좀 잘하고 도재욱 선수는 뭐 별다른 움직임이 좀 없어요.
네.
예, zealot 하나 나와서 여기 마주, 들어가네요. 여기서 지금 교차됐고 안쪽 들어가면서 지금 확인할 수 있는 상황. one gate 가스 채취하면서 지금 코어 돌리고 있습니다. 들어와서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하고요.
입구 쪽에 마린 두 기 나와 있고, 자, 꾸준히 마린 생산.
네, 현재까지는 무난하게 지금은 서로 간의 초반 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확장 타이밍을 가져갔을 때 그 확장 타이밍을 노리느냐 아니면은 이제 맛 확장을 하느냐 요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뭐 가스 조절 해가면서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네요.
네.
임진묵 선수가.
예.
Zealot 한 개 지금 찔러 넣었습니다.
자,
지금 barracks 뒤쪽에 마린 배치해놨고요.
네.
예. 또 뭐 전진 게이트도 아니고 또 이 건물 배치가 잘 돼 있어서 zealot이 큰 활약을 지금은 하기 쉽지 않아 보이고요. 자, 일단 뭐 안정적인 시작을 하네요. barrack 더블이 아니라 또 2인용 맵, 막 또 이 게이트웨이를 어딘가에 또 숨겨 지어주면서 강한 그런 zealot 압박도 가능한 맵이니까요.
네.
네, 뭔가 상대가 이제 전진 pylon 이후에 로보틱스를 전진해서 지어서 예전에 이제 이 블루스톰이 팀 단위 리그에서 뭐 사용이 되거나 개인전에서 사용이 됐을 때 12시 쪽 방향에다가 뭐 pylon 짓고 로보틱스 짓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넘나드는 이런 경기도 했었거든요.
네. 자, 입구 쪽에 병력 계속 좀 모아두고 있는 임진묵
네,
예.
선수고, 오.
정찰 되게 꼼꼼하게 하네요.
예, 몰래 몰래 뭔가 지을 만한 그런 건물들, 예, 좀 확인을 해보고
네.
네.
좀 약간 다르게 가죠. 빠른 확장이 아니라 로보틱스를 올려주면서
네.
네.
이건 리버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겠다라는 뜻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자, 위에 저 앞마당 쪽에도 일꾼 한 개 배치해놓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머신 샵 돌아가고 있어요. 자, 무난하게 팩토리에서 병력 생산하고 있고 vulture로 좀 아래쪽을 살펴보고 있어요.
네, 마린도 꽤 이제 뭐 4개에서 멈춘 게 아니라 마린도 어느 정도 뽑아놓고 난 이후에 vulture 떠나면서 앞마당 쪽에다가 대놓고 확장, 예, 요런 식의 어떤 그 무난한 경기 운영을 지금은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자, 마린 숫자가 꽤 많죠. 또 이게 그 테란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프로토스가 dragoon 한 마리에서 한 세 마리 사이까지 뽑아 놓으면서 확장을 가지고 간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Observer tech 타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 임진묵 선수 one fac machine shop에서 마인 개발해놓고 확장.
네. 도재욱 선수도 좀 안정적으로 상대방이 vulture 찌르기라든가 이런 식의 어떤 그 견제하는 경기 운영을 좀 좋아한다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인에 대한 변수, vulture에 대한 변수를 최대한 제거한 다음에 안정적으로 멀티를 하겠다라는 생각 같아요.
네.
멀티 차이가 조금 이제 난다고 하더라도 멀티를 조금 늦게 한다고 손 치더라도 추후에 이제 경기 운영적인 측면에서의 힘싸움 이런 부분에서 도재욱 선수가 좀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부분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초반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도재욱 선수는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임진묵 선수 one fac 확장 이후에 starport입니다.
네.
예. 자, observer와 리버 테크를 같이 올리는 것이 아니라 observer tech만 올렸다라면은 이거 진짜 보통의 테란 상대로의 프로토스가 보여주는 자주 보여주지 않는 그런 식의 운영을 시작한 거거든요.
네.
근데 임진묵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starport를 이렇게 빨리 올리는 테란이 요새 별로 없어요.
네.
네.
뭔가 이제 본인의 어떤 그 특성,
내려가는데요.
무시?
예, 요런 것들 안 당하려고 observer도 좀 미리 뽑아놓은 거고 입구 쪽에다가 dragoon도 좀 배치를 해놓은 거고, 예, 이런 거였는데 일단은 들어오는데 성공했고요.
Dragoon 쪽으로. 네. 자, 뭐 여기. 네, 여기서 지금 일꾼 한 개씩 지금 솎아주고 있는 상황인데 옵저버가 있어서요.
네. 네, observer도 있고 건물 배치를 어느 정도 해놨기 때문에 바로 이제 가스캔은 일꾼은 한둘 정도 잡았을지언정 예, 깊숙하게 들어가서 뭔가 probe를 대량 학살하고 하는 그림은 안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네.
vulture가 지금 정리됐습니다.
힘싸움 구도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견제 위주로 자신은 이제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테마 자체는 일단은 빨리 걸릴 수밖에는 없어요. observer가 벌써 나왔고.
네, 지금 도재욱 선수에게 심시티 때문에 들어가서 일꾼 피해를 원하는 만큼 주질 못했어요.
예, 그래도 이 들어가 주면서 어느 정도 압박과 함께 상대의 의도를 대략적으로는 좀 파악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수비적인 그런 건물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이 배제됐죠, 테란은.
지난번에 그 견제.
네.
자, 쭉 들어가서 툭툭 건드려봤습니다만 dragoon에 의해서 정리가 좀 됐고요.
예, 3게이트에다가 observer까지 뛰어가면서 상대방의 의도 자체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좀 안정적으로 대처해가면서 observer로 상대의 본진 안쪽을 보면은 two fac에서 머무르고 있으면서 이게 견제 위주로 플레이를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확 받을 수 있거든요.
예.
뭔가 확장도 지금은 없는 데다가 팩토리도 4개까지 빨리 늘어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observer를 본진 안쪽에다가 회전시켜 보면은 dropship tech를 활용을 해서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견제 위주로 플레이할 거다라는 것을 알아챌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팩토리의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을 무조건 해줘야 되겠고, vulture들이 난입할 수 있는 길목들을 건물을 통해서 좀 막아두는 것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드랍.
자, dropship은 지금 일단 떴기 때문에 본진에 그다음에 본진에 다 떨어지고 앞마당에도 좀 일부 떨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4개가 다 탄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추가적인 병력들이 걸어서 합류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왼쪽으로 좀 돌아서 자, 입구 쪽 견제. 건물 지으면서 들어오지 못하게 좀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자,
예, 아까 그 아래쪽의 게이트웨이도 이런 식으로 건물을 통해서 이 vulture 병력들을 막아내는 데 동원이 됐었거든요.
예. 오,
네.
오,
병력을 끌어당긴 이후에 두 기는 앞마당 쪽으로 가서 이제 추가 견제합니다.
네. 양쪽으로 지금은 흔들면서 일꾼을 최대한 학살하고 예, 그 이후에 팩토리 넘어가는 타이밍을 잡겠다라는 생각인데요.
오? 예. 자, 여기서 좀 정리가 좀 됐고요. 옵저버 좀 dragoon이 있기 때문에 마인 피해를 주지 못하고 있어요.
어우.
오, probe가 가서 정리.
네. probe가 잡았어요.
자, 쭉 들어갔는데 그렇게 많은 일꾼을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네.
한두 기가량 좀 정리해준 모습이 지금 나왔고 팩토리 늘린 타이밍 잡고 있는 임진묵.
네. 팩토리가 이제 4개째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dropship으로 흔들다가 타이밍을 좀 탱크를 모은 다음에 바깥쪽으로 치고 나가면서 멀티를 하거나 혹은 타이밍을 잡거나 하는 이런 그 판단을 할 것 같은데요. 예, 그 전까지 도재욱 선수가 일꾼 손해를 많이 안 보면서 트리플을 왕성하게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웨이 숫자도 어느 정도 이제 맞춰놓게 되면 힘싸움이 충분히 되는 양상입니다.
예.
vulture를 계속 좀 돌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네.
예, 시야 확보 자체가 지금 잘 돼 있거든요.
예.
미니맵을 보시면 아주 중요한 그 거점마다 자, observer들이 배치가 되어 있죠.
네, 정면 자원을 많이 먹고 하는 정면 힘싸움보다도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최대한 견제해주고 타이밍을 잡는 것이 임진묵의 스타일이다라고 인식을 하고 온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dragoon 배치를 해놓으면서 들어오는 견제에 휘둘리지 않겠다라는 그 계산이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네. 네.
Dragoon 3개 보내면서 vulture 견제 다시 한번 막아내고 있죠. 자, 곳곳에 dragoon 배치가 좀 돼 있어서 자, 원하는 대로 지금 vulture가 활약하기 힘들고 dropship은 좀 떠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일꾼 한두 기 잡는다고 하더라도 넥서스가 세 동이기 때문에 충분히 일꾼이 금방금방 지금 차오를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dropship으로 어느 정도 흔들었고 상대방이 내성이 생겼다 싶은 시점에는 더 이상 시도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본인도 힘을 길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탱크 6기 정도 모아서 트리플 지역 쪽으로 지금 한 발짝 나와 있죠.
네.
여러 번 성공하면서 한 번만이라도 좀 대박을 터뜨려야 되는데 그런 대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견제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네.
게다가 이 다른 맵에 비해서는 추가 가스 확장이 먼 곳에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또 감안을 하면서 운영을 해야 되는 테란이죠.
네.
네, 도재욱 선수는 옵저버로 시야 확보를 잘 해놓고 있어요.
이것만 열심히 하더라도 상대방은 힘이 일단은 본인이 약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분명히 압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상대가 트리플을 하는 이런 그 상황을 observer로 확인을 했다면은 본인도 11시 쪽에다가 넥서스를 건설을 해가면서 이후에 테크까지 그리고 게이트웨이 확보까지 지금 해놓으면서 힘싸움 준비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vulture의 움직임을 observer를 통해서 좀 다 지켜보고 있죠. 내려가는 정보를 얻어냈습니다.
네.
아래쪽에 dragoon 배치를 해놓고 있어요.
네.
예, 또 건물로 막아놨겠죠.
여기 5개 위에 좀 막아놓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여기서 vulture 움직임 보이면 바로 dragoon 배치.
네. 네.
자, 무난하게 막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요.
예.
빈틈을 좀 찾아보려고 애를 쓰는 임진묵. 여기 두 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캐논도 건설을 해놨고 observer도 speed up을 해놓게 되면 상대방의 스타일에 대해서 그냥 가서 몸으로 제거해야죠.
오, 예, 이거 네. 자, 여기서 vulture가 하나 살아남긴 했습니다만 캐논이 완성되면서 이 일꾼에게 큰 피해를 주기는 힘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도재욱 선수의 본진 안쪽에 테크를 좀 확인을 해볼까요? 게이트웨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네. 자, 추가 게이트 늘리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arbiter tech를 밟기 위해서 stargate까지 지금은 올라가 있는 상황이네요.
네, 7게이트 지금 올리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 자, vulture로 어떻게든 견제를 해보려고 애를 쓰는 임진묵 선수인데요.
네. 네. 네.
예, 또 이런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방어를 하고자 해서 보통 때보다는 좀 그 arbiter tech 자체가 좀 늦을 수밖에 없었고 또 이 앞마당 가스통 자체도 조금은 늦게 달았거든요.
최대한 그렇죠.
예.
일단 안정적인 그런 수비를 보여주고자 굉장히 그 노력을 했던 도재욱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미니맵 보시면 지금 시야가 많이 밝혀 있습니다.
네, arbiter tech를 지금 가고 있다라는 정보를 지금은 임진묵 선수가 얻었거든요. 그러니까 탱크를 한 발 더 지금은 전진을 시켜도 되겠구나. 왜냐면은 본진 안쪽에 뚝 떨어지는 뭐 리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을, 그러니까 마법이 없는 프로토스의 그 순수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언덕 위로 올라오면서 가스멀티 하나 더 가져가고 two armory 돌려도 전혀 무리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네.
예, 또 그에 맞춰서 어떻게든 저 방어 타워를 짓지 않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한 끝에 터렛 거의 안 짓고 예, 병력들을 꾸준히 뽑아내는데 그 성공을 했거든요, 임진묵 선수가.
네. 예.
네. vulture 탱크 조합.
자, 예. 이거 임진묵 선수는 전진을 시도를 하는데 dragoon이 순수하게 지금 여기 갇혀버리면 곤란하거든요.
예.
예, 어떻게 지금은 탈출을 하느냐인데 탈출을 못하고 퇴로가 막혔으면은 이 확장기지를 취소시키고 그다음에 최대한 어쨌든 여기서 시간을 좀, 예, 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이 테란이 확장 자체를 계속해서 빠르게 가져간 건 아닙니다만 이 한방 자체는 있지 않습니까?
네.
저 나와 있는 dragoon들 한번 딱 싸먹어버리게 되고 테란의 병력 피해가 별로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좀 이거 머리 아프죠?
네.
그렇죠. 예, 요 병력들은 잡히더라도 좀 의미 있게 시간을 끌면서 잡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네, 뒤쪽으로 탱크 돌아와요.
뒤쪽에 탱크 몰려오거든요.
탱크 돌아와요.
위쪽으로 빨리 뚫어야 되는데,
네, 여기 뚫어있는 vulture가 지금 몸으로 막고 있어요.
예, vulture와 마인이
예, 그냥 막, 오!
어우! 야, 이거 마인.
와!
네, 마인으로.
하지만 복수해줘도. 자, 뒤쪽에는 병력 정리되고 최대한 피해를 입히면서 정리가 돼야 되거든요.
네. 빨리 탈출해야 되는데, 마인 또 끌기, 마인 끌기.
예, 마인 끌고 살고자 하는데 뒤에서 병력이 쫓아왔습니다.
네, vulture는 어느 정도 날려버렸습니다만은 탱크 숫자 자체는 그대로 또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려가는 SCV로 command center 짓고, 네, vulture만 충원해서 조금 더 지금은 정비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센터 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는 도재욱 선수예요. zealot
예.
네.
위주.
마인 매설 적극적으로 해가면서 지금은 탱크가 좋은 포지션에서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센터 쪽으로 좀 압박을 이어나가고 있는 임진묵 선수고, 길막,
아, 이 탱크 때문에
아, 예.
길막.
길막돼가지고
예.
예.
올라오질 못하고 있어요.
예.
저거는 뭐 어떻게, 예, 여기서 막혀가지고,
예전에 이제 저렇게 동맥경화라 그랬잖아요.
예.
이제동 선수가 히드라가 드론이 길을 막아서 아마 히드라가 못 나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야, 탱크 접었어요.
이거 하나 풀긴 했습니다.
예, 금방 완치했습니다.
네, 여기 zealot 넣으면서 이제 일꾼 견제하고 있고, 안쪽까지 들어갔어요.
와, 예, 상대방이 아니 이런 대치 국면에서 물량에 얼마나 자신이 있으면 대치 국면에서 지금 zealot을 돌려서, 예, 견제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어요.
예. 깊숙이 들어갔는데요. 예. 그렇죠. 센터에 지금 병력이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올라오는 탱크 dragoon으로 잡고 zealot은 여기서 시간 꽤 끌고 있죠.
네. 아, 이게 지금 센터에 병력이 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본진 쪽을 돌보기에는 동선이 조금 길다고 판단을 한 것 같거든요.
예. 네.
약간 정비가 안 됐습니다, 임진묵 선수가.
아, 여기 시즈 모드 하는 타이밍인데요. 이때 한번 내려갑니까?
네.
예. 자, 후방에 있는 병력들과의 연계도 중요할 텐데요.
네, 지금 여기 안쪽에 전면에 지금 vulture가 없어요.
마인도 지금은 없는 상황이고,
아, vulture와 마인이 없는 상황에 진격을 했다가 지금 zealot에게 좀 얻어맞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아, 마인 끌기.
아우! 끌고 들어가서 탱크 숫자 줄이고 있습니다.
예.
예, zealot이 그냥 뚝 뛰어서 서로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 정리하느라고 발빠른 어떤 그 vulture가 견제를 막으려고 다 들어갔었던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저 이게 시선 분산시켜놓고 난 이후에 vulture의 공백기 밀어버렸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와, 판단이 좋았네요. 이게 테란 상대로는 사용하기 조금은 힘든 그런 전술이었거든요.
예.
보통
그렇죠.
그렇죠.
프로토스나 저그 상대로 쓸 만한 그런 zealot 특공대들을 활용해주면서 시간을 벌면서 또 상대방의 그 발빠른 그런 병력들, 그 zealot들을 막아낼 만한 vulture의 움직임을 제한해주고 추가 병력을 뽑아내면서 중앙에 있는 병력들을 몰아냈어요.
네. 그렇죠.
예.
예, 한시 쪽에 북치고 센터를 점령했어요.
예, zealot 한 부대 미만으로 지금은 상대방의 vulture를 전장 안에서 없애버리고 그 본인이 이제 그 vulture가 없는 상황에서 추가된 zealot으로 탱크 위주로만 지금은 잡으면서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테란은 다시 정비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이제 본진에 들어와서 이렇게 마인 매설을 저기에다가 해놓는 거는 arbiter가 어느 정도 리콜이 될 만한 시점이 됐다 생각을 하니까 이제 부랴부랴 본진 안쪽에다가 리콜 대비를 해놓는 건데, 문제는 지금은 멀티도 조금 최적화에 신경을 써야 되고 유닛 배치도 다시 해야 되는 약간 좀 이중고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헝클어졌다고 그래야 되나요? 좀 흐트러졌어요.
네. 자, 한 번에 그 공격, 그 전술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상대방의 병력을 좀 줄이는데 성공한 도재욱 선수고요.
네, zealot으로 이렇게 물량에 자신이 있으니까 zealot을 저렇게 한 부대 정도로 회전을 시키고 나서도 그 이후에 이제 병력이 쏟아지는 걸로 센터에 그냥 덩그러니 남아있는 탱크를 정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위에 추가 확장. 12시까지 지금 확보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요.
네. 어디로 갈지 모르거든요. 다시 정면으로 올 가능성이 높기는 한데 지금 타이밍에 arbiter를 활용할 가능성도 있어서 여러 가지로 지금은 어디로 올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잘 해놔야 됩니다.
네.
예.
자, 위에도 터렛 공사 지금 해놓은 상황이고.
예, 완벽하진 않아요.
예.
터렛 공사가 위쪽으로 붙어서 그냥 쑥 들어가면 starport 옆쪽에다가 리콜이 될 것 같거든요.
네.
터렛을 더 성실히 더 많이 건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vessel의 반응 속도도 빨라야 됩니다.
네.
예. 자, vessel이 자, 시야 확보도 시야 확보지만 자,
자,
아, 여기도
armory가 있는
그냥
뭉쳐있거든요.
부분을
애매한 지역으로 들어오거든요.
네, 그냥 이쪽으로 들어와서 좀, 와, 이걸 리콜도 좀 많이 됐어요.
애매한 지역으로. 본진이 아닙니다. 앞마당으로 갔어요. 네.
예, 들어와서 여기 자리 깔았습니다. 여기 하나하나 정리해주면서 확장기지 흔들어주고 있어요. 앞마당 쪽입니다. 앞마당.
예, 앞마당 가스 지역 쪽 같은 경우는 약간 테란 입장에서는 신경 안 쓰는 지역이기도 하거든요.
예. 자, 이쪽으로 좀 들어오면서 여기서 흔들어 놓고 있고, 자, 일꾼 점사 들어가고 있어요.
Command. 네.
예. 보통은 예, 뭐 본진 쪽을 자주 노리는 것이 프로토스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또 다른 맵과는 달리 저렇게 저 좁은 길목에 탱크가 이동할 수 없다는 것을 노려서 앞마당 쪽을 공략한 것 같습니다.
일꾼 꽤 많이 잡았습니다. 예. 어우, 저 뭐야?
예, 이 병력 이
46,
와.
정도 썼잖아요.
45.
근데 병력이 이만큼 또 있어요.
예. 예, 물량 체전이 갖춰졌거든요. 왜냐면 지금 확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자원의 회전율, 도재욱 선수 그 능력을 타고난 선수예요.
네. 예, 그냥 뭐 다른 것도 없이 zealot dragoon observer arbiter 요거밖에는 지금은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냥 들어가네요. 예.
무슨 마법 유닛이라든가 뭐 high templar라든가 이런 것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기본 무기.
네.
자, 기본 무기 가지고 지금 싸우는 선수거든요.
예, 지형을 이용해주면서 저 좁은 길목을 거의 넓히게 하는 수준의 그런 병력 움직임을 보여주고
예.
네.
있습니다.
그렇죠. 마인은 zealot으로 지우고요.
예, 이게 지금 무기가 좋은 게 아니라 완력이 센 것 같아요.
예.
힘이 셉니다.
그렇죠.
그냥 힘이 세요.
예. 와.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오죠.
네, 거기에다가 그냥 힘만 센 것이 아니라 본인의 힘 세다라는 것을 알고 zealot을 돌려서 vulture를 전장에서 이탈시키는, 예, 이런 식의 본인 특유의 어떤 아이디어도 있다 보니까 그냥 힘에 밀리는.
예. 그렇죠. 자, 이게 무기를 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복병전이에요.
예, 단순히 물량만 많이 뽑는다라는 것을 지금 뛰어넘고 있죠, 도재욱 선수가.
예. 그렇죠. 거기다 전술적인 움직임까지 뒷받침해주다 보니까 임진묵 선수가 계속 흔들리고 있어요.
네, 이게 상대가 기술이 앞서면은 그 기술을, 예, 본인의 기술로 커버할 수 있는 상성이라는 건 있는 거니까요.
네.
예, 커버할 수 있는데 그냥 힘에 밀리면은 답이 없어요.
그렇죠.
기술이 안 들어가니까.
네.
네.
상대방이 포격을 좀 가하고 있습니다만 몸으로 막으면서 그걸 버텨내잖아요.
네. 아니, 잽이 뭐 어떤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스트레이트성으로 들어오니까, 네, 한 방 한 방이 너무 아픈 거죠.
예, 그렇죠. 네.
아비터가 3kill을 기록한다는 것도 이게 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네.
예,
그렇죠.
아비터도 힘이 세요.
사실 이 상황에서는 이 아비터가 최종 병기거든요.
네.
네.
건들 수가 없으니까요.
와, 못 때려요.
네.
저 위에서 때리는 거 좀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때릴 수 없으면 맞아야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저게 그렇게 이 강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 아비터는 아닙니다만 언젠간.
네. 그렇죠. 이게 뭐
예.
아.
숟가락, 살인마라는 그런 별명 좀 있을 정도로 좀 오래 걸려요.
네.
예. 자, 팩토리 쪽 장악.
네. 뿅망치 살인마 뭐 요 정도 좀 되겠죠.
예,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예, 그 dragoon 4기로 마인을 제거하고 싸웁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1마인당 dragoon 4기씩 내줘도 내가 이긴다.
예, 4기수. 예. 왜냐면 그만큼 물량이 지금 뒷받침이 돼주기 때문에.
네.
저희 마인을 또 제거하죠.
아, 보세요.
예, dragoon으로 마인을 제거합니다.
네.
다음 싸움을 위해서.
그러니까요.
가서 제거를 하면서 길을 열어주고요.
아, 이게 멀티가 유지되면서 이런 식의 어떤 그 수비가 만약에 던져주는 공격이 반복되고 본인의 수비가 된다면은 이후에 나가서 뭔가 상대방에게 타이밍을 잡을 기회도 있는 건데 이게 지금 데미지를 계속 멀티 하나씩 날아가면서 이런 손해를 좀 입는 상태에서 수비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또 여러 번 그 견제를 하면서 probe를 어떻게든 많이 꺾어줬어야 되는데 도재욱 선수의 그런 안정적인 운영에 의해서 계속해서 막히고 자신은 리콜 한 방에 진짜 너무나도
네.
네.
많은 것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계속된 싸움에서 이득을 보고 있는 도재욱이에요.
예, 생 zealot dragoon으로 그냥 계속 이제 바가지로 이렇게, 예, 퍼부으니까 이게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예. 지금 이 게이트도 좀 잘 늘렸거든요.
네.
물량이 계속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확장도 잘 먹고 있고 확장 견제도 안 당했어요.
지금 시간이 거의 20분을 넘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 가스 확장도 없는 테란이라 이거 주력 병력 한 번 잡히면 끝납니다.
어우. 예.
그리고 위에 지금 움직이는 병력보다 위에 지금 안 움직이는 병력이 또 그만큼 있어요.
예. 대기하고 있어요. 또 기회를 보기 위해. 시선은 좀 아래쪽으로 끌고 있는 상황에서 자, 변칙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 현역 시절 때도 참 궁금했습니다만 신기하거든요. 이 선수가 예, 유닛 조절을, 일군 조절을 이 선수만의 어떤 일군량 조절과 예, 유닛 폭발 타이밍 이거 징그럽습니다.
예. 와우. 이거 보세요. 예, 일렬로 서서 가는 거 보세요.
야, 아니 테란이랑 경기를
징그러워요. 이게 아니
예.
예, 정말 징그럽게.
아니,
야,
아니 무슨 진짜 이게 일렬로 가서
일렬로 가서 아무것도 없어요. 생 zealot이잖아요.
예, 없어요. 그래 아까 전에
예.
예.
dragoon들이 마인을 제거했거든요.
예, 아니 기술이 없어요.
예.
그냥 근데 힘이 너무 세요.
예. 그러니까요.
정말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바위, 그 계단으로 바위를
예.
깨고 있어요.
부수는 거예요.
거의 약 2배 정도의 zealot이 본진 쪽 난입하면서 나머지
깨요.
예.
예.
병력들도 테란의 주력을 상대할 수 있을 만큼의
와, dragoon.
Dragoon으로 탱크
물량이에요.
역상성, 역상성.
제거하고.
예.
아,
치즈.
GG.
GG.